연예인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 식단 방법, 꿀팁. 매번 다이어트 시즌이 오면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이 자주 언급되더라고요. 저도 연예인 다이어트 식단을 참고하면서 식이요법을 계획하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요즘은 어떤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이 트렌드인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감량 트렌드가 어떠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는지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 감량할 때 참고하기 좋아요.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 들어보셨나요? 연예인 다이어트로 유명해서 저도 실천해보고 있는데 저는 가장 잘 맞더라고요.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 나이가 드니까 더 살이 안 빠지는 거 있죠? 꾸준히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을 실천하고 다이어트 식단을 짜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잘 자고 안 먹는 게 사실 살 빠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16시간 공복 유지 후에 8시간 안에 식사를 하는 것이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인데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봐서 연예인 다이어트로도 유명한데 여러분들 해보신 적 있나요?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의 장점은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데 너무 오래 하는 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5kg 이상 체중이 불었을 때 저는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을 실천하고 있고 더불어 다이어트 보조제도 꼭 섭취하고 다이어트 식단을 잘 짜려고 노력 중이랍니다. 한번 밥 먹을 땐 제대로 먹는 편이긴 하지만 하루에 1800kcal를 넘지 않도록 노력해요. 공복 다이어트는 정말 인내심이 많이 필요해서 잘 맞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비추입니다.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 3가지. 1. 홍지민 다이어트. 뮤지컬 배우 홍지민 님이 30kg이나 감량한 방법에 대해 사람들이 주목했던 적이 있어요. 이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을 보면 수시로 체중을 재고 사이즈가 작은 옷으로 동기를 부여했다고 해요. 그리고 러닝머신 스피드 5.5로 30분 이상 걷고 저칼로리에 해당하지만 포만감이 높은 식단으로 짰다네요. 2. 김래원. 배우 김래원님도 연예계에서 고무줄 몸매로 자주 언급되는 분이에요. 한때는 90kg까지 불어났다가 한 달 만에 15kg을 감량하기도 하였는데요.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으로는 등산을 평소에 즐기고 골프와 함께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짐 볼 등을 활용하여 꾸준히 운동을 통해 몸무게를 유지한다고 해요. 3. 고현정. 배우 고현정님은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어떻게 관리하나 궁금했는데요. 매일 2시간 30분씩 걷기 운동을 하면서 관리하였다고 했어요. 대신 빠르게 걸으면서 꾸준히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 중에 간편하면서 끈기가 필요한 방식이었어요. 간헐적 단식 168 방법에 도움되는 음식 3가지. 1. 녹차. 연예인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자주 보이는 식품으로 운동하기 30분 전에 녹차를 마실 경우 지방 분해를 효율적으로 도왔어요. 저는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 할 때는 꼭 녹차를 먹어요. 2. 현미. 쌀보다는 저는 곤약이나 현미를 먹는데요. 특히 간헐적 단식 16대8 방법 할 때는 현미는 꼭 챙기죠. 이는 영양분이 총 16가지나 들어가 있어 훌륭한 공급원이었는데요.
조금만 먹더라도 포만감이 우수한 데다가 소화 흡수를 지연시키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효율적이었어요. 3. 도토리묵. 연예인 다이어트 식단에 언급되는 식재료 중 도토리묵은 90%를 넘는 비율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가볍게 즐기기 좋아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니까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차올랐어요. 연예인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 3명. 1. 아이유. 연예인 다이어트 식단 중에 자주 언급되는 분이 바로 아이유님이신데요. 특히 중요한 날에는 5일 전부터 하루 3리터 물을 마시다 당일 전날에 딱 끊어주는 방법이 인기가 많았어요. 2. 에일리. 가수 에일리님 또한 하루 두 끼 식사를 500kcal만 섭취하는 것만으로 10kg을 한 달 만에 감량하셨다고 해요. 3. 박신혜. 배우 박신혜님의 연예인 다이어트 식단도 주목받았는데요. 수시로 팥물을 마시면서 붓기랑 노폐물을 빼는 데에 집중했다고 해요. 저 또한 노폐물 배출과 간헐식 단식 16대8 방법을 실천하며 다이어트 보조제도 먹으면서 단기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체중이 확 빠지지는 않아도 12kg은 2주간 빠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